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네, 제가 벌써 이곳 이문동에 온 지 약 사 개월째가 되었는데요. 음, 아직은 많이 떨려요. <laughs> 어, 사실 제가 태어나서 자랐던 교회, 자라서 부모님과 함께 갔던 교회 말고는 새로운 교회에 온 게 이곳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많이 낯설었는데요. 청년들이랑 함께 그래도 사 개월 동안 시간을 보내고 나니까 네, 제가 설교할 때 와준 것만으로도 많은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성경 본문의 말씀 에스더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입니다. 에스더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으며 재를 무릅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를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조명이 각 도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고급하며 부르짖고 굵은 베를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네, 성경 에스더서의 주인공은 혹시 누구인지 알고 계시나요? 네, 바로 에스더입니다. 어, 그런데 저는 오늘 에스 성도님들과 함께 에스더가 아닌 모르드개의 삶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선지자와 왕 육백오 페이지에 보면 에스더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른 시련은 그 시대에 국한된 특별한 경험이 아니다. 세상이 끝날까지 여러 시대를 내려다본 계시자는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고 선포하였다. 오늘날 세상에 살고 있는 어떤 이들은 이 말씀이 성취된 것을 볼 것이다. 과거 여러 시대를 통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참 교회를 박해하게 한 동일한 정신이 장래에도 하나님께 대한 충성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동일한 행동을 하고자 할 것이다. 지금도 마지막 대투쟁을 위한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마지막 날의 사건들 이백오십팔 페이지에 보면 하나님의 남은 백성에 대하여 최후에 공포될 법령은 아하수에로가 유대인들에게 내린 법령과 매우 비슷한 것이다. 오늘날 참 교회의 원수들은 안식일 계명을 지키는 적은 무리 가운데서 대걸문에서의 모르드개와 같은 사람을 본다. 당신의 율법에 대한 하나님의 백성의 경의는 여호와 경외하기를 버리고 당신의 안식일을 짓밟고 있는 자들에게 끊임없이 견책된다고 또한 나와 있는데요. 어, 선지자 모르드개가 겪었던 이 경험이 마지막 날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이 겪게 될 그 일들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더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인들에게 몰려왔던 그 거대한 시련이 그 시대에만 겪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 모두에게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 그리고 유대인들이 겪었던 그 고통과 신앙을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자세로 신앙을 해야 하는지 저희는 함께 배워야 하는데요. 에스더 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찾으신 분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스더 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왕이 여러 날 후 백팔십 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허락함을 나타내니라.
네, 감사합니다. 그는 그가 다스리던 대제국 페르시아의 백이십칠 도의 귀국과 귀족과 지방관들을 불러 럭셔리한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렇게 잔치가 마쳐져 가던 백팔십칠 일째 되던 날 한 사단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그 사단은 바로 왕이 법을 어기고 자신의 부인 와스디를 잔치에 부른 것입니다. 술에 취하고 잔치에 취하고 기분에 취한 왕이 관리를 어기고 왕들을 부른 것입니다. 바로 그 부름에 와스디가 나가지 않았다가 와스디가 쫓겨나고 폐위하게 되는데요. 왕후 와스디가 폐위되고 그 당시 아하수에로 왕이 새로운 왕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어, 왕이 새로운 왕후를 맞이하기 위해 전국에 있는 모든 아름다운 처녀들을 선발해서 모으게 되는데요. 그 가운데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에스더도 함께 있게 됩니다. 에스더의 부모는 바벨론에게 유대 나라가 멸망을 당할 때 기원전 오백구십칠 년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이 고레스 왕의 명령에 따라서 많이 고향으로 돌아갔지만 어, 에스더의 부모들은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았고 남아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모가 일찍 죽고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딸로 삼아 키웠습니다. 그렇게 자란 에스더가 훗날 아하수에로의 왕비가 된 것이죠. 에스더 삼 장에 보면 유대인들에게 거대한 폭풍이 닥치게 됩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하만이 있는데요. 그는 교활하고 간사하여 아하수아로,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제물로 샀습니다. 그 덕에 하만은 이인자의 자리에 앉게 되는데요. 페르시아의 이인자에 오른 하만의 오만과 교만은 하늘을 찌르게 됩니다. 에스더 삼 장 이 절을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에스더 삼 장 이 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복이 다 왕의 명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왕의 명령을 따라서 하만에게 무릎을 꿇고 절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딱 한 사람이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도 절하지도 않았는데요. 그 바로 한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네, 맞습니다. 모르드개입니다. 모르드개는 무릎을 꿇지도 않았고 그에게 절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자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간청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너는 왜 왕의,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절을 하라. 날마다 왕의 신하들이 이렇게 모르드개를 혼냈습니다. 모르드개 때문에 하만의 분노는 하늘을 찌르게 되었는데요. 화가 난 하만은 모르드개의 뒷조사를 시키게 되었고 그가 유대인이라는 것을 알아내었습니다. 유대인이라는 말을 들은 하만은 어땠을까요? 어, 유대인이라는 말을 들은 하만의 분노는 정말 극심하게 커져갔는데요. 그, 어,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만은 바로 아각 사람이었기 때문인데요. 하만은 아말렉 족속의 왕이었던 아각의 십육 대 직계 후손이었습니다. 다 함께 사무엘상 십오 장 칠 절부터 구 절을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먼저 찾으신 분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칠 절부터 오 절입니다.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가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네, 그렇습니다. 하만의 조상은 아말렉 족속입니다. 유대인들과는 원수지간입니다. 아말렉 사람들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어, 아말렉 사람들은 계곡에 사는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성도님들 혹시 아말렉 하면 생각나는 이야기들이 있으신가요? 다 함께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부터 십사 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때에 아말렉이 이르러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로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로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하나는 이편에서 하나는 저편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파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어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도말하여 천하에서 기억이 없게 하리라. 네, 애굽을 출발해서 젖과 꿀이 흐르던 가나안 땅으로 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처음으로 괴롭히고 싸움을 건 사람들이 바로 아말렉 사람들이었는데요. 이 전쟁이 끝난 후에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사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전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도말하여 천하에서 기억이 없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전쟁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에게 외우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말렉을 도말하여 천하에서 기억하는 사람이 없게 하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아말렉 족속은 즉 시작부터 악연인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아말렉 족속의 후손인 하만이 페르시아의 총리가 되었는데요. 그리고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은 단 한 사람이 바로 유대인의 조상인 모르드개입니다. 그래서 하만은 거대한 계-, 계획을 또 세우게 되는데요. 그 계획은 페르시아 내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몰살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왕에게 뇌물을 바치게 되는데요. 에스더 삼 장 구 절입니다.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에스더 삼 장 구 절입니다. 먼저 찾으신 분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스더 삼 장 구 절입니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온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네, 감사합니다. 왕은 하만의 제안에 넘어갔습니다. 이어서 에스더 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에스더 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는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당시 페르시아 제국에는 칠십만 명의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칠십만 명의 유대인들을 모조리 죽여도 좋다는 왕의 명령이 떨어진 것인데요. 그리고 그 명령이 온 페르시아에 퍼지게 됩니다. 에스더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에스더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정월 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도 방백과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도의 문자와 각 민족의 방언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붙여 왕의 각 도에 보내니 십이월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노소나 어린아이나 부녀를 물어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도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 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아달월 십삼 일 그 하루 동안에 모든 유대인들을 다 죽이고 모든 재산을 탈취해도 좋다는 말입니다. 바로 그 조서가 모든 페르시아에 퍼졌고 수도인 수산성에도 공포가 되었는데요. 이 부분을 예언의 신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지자와 왕 육백 쪽입니다. 그 음모의 숨은 선동자인 사단은 참 하나님께 대한 지식을 보존할 사람들을 이 세상에서 제거하고자 노력하였다. 네, 하만을 움직여 유대인을 말살하려고 했던 숨은 조력자는 누구였을까요? 네, 바로 사단입니다. 사단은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참된 계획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상에서 제거하고 싶었던 것이었는데요. 어, 이 위급한 상황에 모르, 모든 단서를 제공한 모르드개는 이렇게 행동하였습니다. 에스더 사 장 일 절부터 이 절입니다. 먼저 찾으신 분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스더 사 장 일 절부터 이 절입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하니라.
네, 감사합니다. 모르드개는 성문 앞에서 대성통곡을 하였고 사 장 삼 절에 보면 왕의 조명이 각 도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고급하며 부르짖고 굵은 베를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고 기록했는데요. 그리고 이 사건의 결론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왕후 에스더를 통하여 역전의 하나님이 유대인을 구원해 주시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모르드개와 유대인들의 대성통곡을 통해서 어떤 교훈을 배워야 할까요? 첫 번째는 말씀과 경고의 기별에 순종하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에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결말은 구원이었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몇 차례 자신들의 고향으로 돌아갈 기회가 있었는데요. 만일 그들이 명령을 따라서 고향으로 돌아갔더라면 이런 위험 가운데에 빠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의 결과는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예수님께서 감람산 위에 서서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명, 멸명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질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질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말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 모두 죽임을 당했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지 않는 사람들의 결말이었는데요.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구원으로 이끌었던 순종은 오직 그분의 뜻에 순종함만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순종치 아니함이 죄로 이어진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사실 죄를 짓는 것은 우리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이루어지게 됩니다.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순종하며 광야에서 생활을 했지만 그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요? 네, 그는 광야의 생활을 이끌었던 게 오로지 자신의 힘으로 했다고 믿었기 때문인데요. 딱 한 번이었지만 그가 화를 참지 못함으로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게 됩니다. 즉 순종치 아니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과 품성을 드러내지 못하게 되었으므로 죄를 짓게 되었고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물론 나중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죠. 우리가 죄는 어떤 우리의 죄는 어떤 이유에서든지 정당화될 수 없는데요. 우리의 선택으로 인해 결국 죄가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과 경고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순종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교훈은 미래를 위해 준비해야 한다인데요. 증언보감 이 권 백사십구 쪽에 보면 미국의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하여 내리게 될 조서는 에스더 시대의 아하수에로 왕이 유대인들에게 대하여 내린 것과 매우 흡사할 것이다. 또 증언보감 오 권 사백오십 쪽에 보면 오늘날 개신교 세계는 안식일을 지키고 있는 적은 무리, 무리를 성문에 있는 모르드개로 본다. 하나님의 율법을 존중하는 그들의 성품과 태도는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안식일을 짓밟는 자들에게 계속적인 책망이 된다. 그러므로 어떠한 방법으로라도 이 못마땅한 침입자를 제거하려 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지금도 하나님의 율법에, 순, 율법에 순종하는 자들을 이 지상에서 제거해버리기 위하여 여전히 노력하고 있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하만처럼 지위와 명성을 갖춘 사람들이 무법하고 부도덕한 사람들과 합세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려고 할 것입니다. 말과 글로, 또 자만과 위협과 조롱으로 그들은 하나님 백성들의 믿음을 넘어뜨리고자 노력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랬, 그랬던 것처럼 그들은 거짓된 진술과 강압적인 법령을 이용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문제에 대하여 의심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그때는 주님께서 모르드개 시대에서처럼 당신의 진리와 백성을 옹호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 그리고 유대인들이 겪었던 그 고통과 신앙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주신 교훈을 마지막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삶에 잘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마치는 찬미는 오백삼 장입니다. 오백삼 장 후에 말씀하신 정성은 전도사님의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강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오늘 이곳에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너무나도 연약한 죄인입니다. 그래서 많이 죄된 생각과 말들과 행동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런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저희의 죄를 모두 용서하여 주세요. 세상 속에 살아가는 너무나도 작은 죄인이지만 저희의 모습 속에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드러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항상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또 저희가 변화되기 원하오니 말씀으로 저희를 변화시켜 주옵시고 순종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마지막 시대인 지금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는 수많은 공격과 조롱과 핍박들이 있겠지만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저희도 그 문제에 대하여 의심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모르드개 시대에서처럼 당신의 진리와 백성을 옹호하실 것을 간절히 믿으며 살아가게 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게 저희의 마음 가운데 항상 함께하여 주세요. 안식일 사단이 틈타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하시며 저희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닿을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늘 지켜보호하여 주세요. 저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